皆さんこんにちは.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본어 상용한자 기초 마스터의 한선희입니다. 지금 초등학교 삼 학년 한자를 공부하고 있는데요. 뒷부분의 백자 중에서 어느덧 여덟째 줄까지 공부를 했고요. 지금 두 줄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백사십이 강에서 열두 개의 한자를 복습하였습니다. 확인학습에서 복습을 했는데요. 오늘은 백사십삼 강입니다. 결의족, 지킬수, 옛석, 제사제, 족수, 석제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자는 결의족입니다. 총 십일 획이고요. 엔 사의 레벨입니다. 쓰는 순서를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세 번째 획을 쓸 때 왼쪽을 먼저 쓰는 게 아니라 이쪽 부분을 먼저 쓰는 점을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결의족자는 결의나 일가, 무리라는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결의족자는 나부낄 언자와 화살시자가 결합한 모습인데요. 나부낄 언자는 깃발이 나부끼는 모습을 그린 것으로 나부끼다 나 깃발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여기에 화살시자가 결합한 결의족자는 하나의 공동체를 표현한 것입니다. 씨족 공동체를 이루고 있던 고대에는 민족이나 종족 간의 전쟁이 잦았습니다. 그래서 깃발이라는 것은 하나의 공동체인 결의를 상징하는 것이었으며 작게는 혈연으로 맺어진 친족을 의미했습니다. 결의족자는 그러한 의미로 만들어진 것으로 결의나 일가라는 뜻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음독은 조크입니다. 가족을 가족크, 가족크라고 하고요. 수족관을 스이조크강, 스이조크강이라고 합니다. 민족을 민족크, 민족크라고 합니다. 결의족자는 음독만 있고 훈독은 없습니다. 결의족의 단어와 예문입니다. 가족,
家族、
민족.
民族。
우리 가족은 다섯 명입니다.
私は五人家族です。
주말에 수족관에 갔습니다.
週末、水族館に行きました。
네, 잘하셨습니다. 두 번째 한자는 지킬 수입니다. 총 육 획이고요. 엔 삼의 레벨입니다. 쓰는 순서를 보겠습니다. 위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지킬 숫자는 지키다, 나 다스리다 라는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지킬 숫자는 진면자와 마디촌자가 결합한 모습인데요. 마디촌자는 또우자에 점을 찍은 것으로 법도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상형문에 나온 지킬 숫자를 보면 집안에 마디촌자가 그려져 있습니다. 마치 손톱을 날카롭게 세운 듯한 모습인데요. 이것은 집을 지킨다 라는 뜻을 표현한 것입니다. 그래서 지킬 숫자는 본래 보호하다 나 지키다 라는 뜻으로 쓰였습니다. 그러나 후에 마디촌자가 가지고 있는 법도라는 의미도 추가되면서 다스리다 라는 뜻도 갖게 되었습니다. 음독은 슈 또는 스입니다. 수위를 슈에이, 슈에이라고 하고요. 수비를 슈비, 슈비라고 합니다. 그리고 부재중이라는 뜻은 루스입니다. 지금 문을 눌러도 아무도 없죠? 이럴 때 부재중인데요. 루스라고 합니다. 훈독은 마모르 또는 모리라고 합니다. 지키다 라는 뜻으로 쓰일 때는 마모루라고 하고요. 아이를 돌보는 걸 고모리, 고모리라고 합니다. 지킬 수의 단어와 예문입니다. 수위,
守衛、
지키다,
守る。
집합 시간을 엄수해 주세요.
集合時間を厳守してください。
제출 기한을 반드시 지켜주세요.
提出期限を守ってください。
네, 잘하셨습니다. 세 번째 한자는 옛석입니다. 총 팔 획이고요. 엔 삼의 레벨입니다. 쓰는 순서를 보겠습니다. 옆으로 먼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옛석자는 옛날이나 오래다 라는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옛석자는 해일자에 내천자가 결합한 모습인데요. 상형문에 나온 옛석자를 보면 흐르는 물 아래로 태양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것은 태양이 물에 잠길 정도로 강물이 범람했다는 뜻을 표현한 것입니다. 옛석자는 본래 사천삼백 년 전 중국에서 발생했던 대홍수를 일컫던 글자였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대홍수를 뜻했었으나 워낙 오래전에 일어난 일이라서 후에 옛날, 옛적이라는 뜻을 갖게 되었습니다. 음독은 세키 또는 샤쿠라고 합니다. 옛날을 세키지츠라고 하는데요. 그렇게 많이 쓰진 않고요. 가끔 씁니다. 세키지츠라고 합니다. 그리고 옛날 오세키, 오세키도 그렇게 자주 쓰는 말은 아닙니다. 오세키. 그리고 옛날과 지금을 곤자쿠라고 하는데요. 이것도 그렇게 많이 쓰진 않고 곤자쿠 모노가타리라는 책 이름으로 많이 씁니다. 곤자쿠라고 합니다. 그리고 무카시, 하나 있을 때 무카시라고 하는데요. 이것을 많이 쓰죠. 옛날을 나타낼 때는 무카시라는 말을 많이 쓰죠. 그래서 옛날 이야기를 무카시바나시, 무카시바나시라고 합니다. 옛석의 단어와 예문입니다. 옛날,
昔日、
옛날.
昔。
곤자쿠 모노가타리슈라는 일본의 고전을 읽었습니다.
今昔物語集という日本の古典を読みました。
이 마을은 옛날부터 변하지 않습니다.
この町は昔から変わりません。
네, 잘하셨습니다. 오늘의 네 번째 한자는 제사제입니다. 총 십일 획이고요. 엔투의 레벨입니다. 쓰는 순서를 보면은 왼쪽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제사제자는 제사라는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제사제자는 보일시자와 고기육자와 또호자가 결합한 모습인데요. 제사제자는 제단 위로 고기를 손으로 얹는 모습을 표현한 것입니다. 제단 위로 제물을 올린다는 것은 제사를 지낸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제자는 제사 지내다 라는 뜻을 갖게 되었지만 제사가 끝나면 음식을 함께 나눠 먹기도 하기에 잔치라는 뜻도 파생되어 있습니다.
음독은 사이라고 읽습니다. 제사를 사이시, 사이시라고 하고요. 학교 축제를 가쿠엔사이라고 합니다. 학교 축제는 오마츠리라고는 안 하고요. 가쿠엔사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전야제를 젠야사이, 젠야사이라고 합니다. 훈독은 마츠르, 마츠리라고 해서요. 마츠르 하면 제사 지내다 라고 합니다. 거기에서 나온 말이 마츠리인데요. 제사 또는 축제의 뜻이 있는데 축제도 종교와 관련이 있는 행사를 주로 마츠리라고 합니다. 가마가 있고요. 가마를 신전에까지 갖고 가는 것이 보통의 마츠리죠. 그리고 여름 축제를 나츠마츠리, 나츠마츠리라고 합니다. 제사제의 단어와 예문입니다. 제사,
祭祀、
제사 지내다.
祭る。
전야제에는 많은 사람이 왔습니다.
前夜祭には多くの人が来ました。
여름 축제철이 되었습니다.
夏祭りの時期になりました。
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배운 네 개의 한자를 복습하겠습니다. 결의족입니다. 가족을 가족구, 가족구라고 하고요. 수족관을 스이조쿠강, 스이조쿠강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 한자는 지킬 수입니다. 수위를 슈에이, 슈에이라고 하고요. 지키다를 마모르, 마모르라고 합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옛석입니다. 옛날을 세키지츠라고 하는데요. 그다지 쓰지는 않고요. 무카시, 옛날을 나타낼 땐 무카시란 말을 많이 씁니다. 네 번째 한자는 제사제입니다. 제사를 사이시, 사이시라고 하고요. 마츠르 할 때는 제사 지내다 라는 뜻입니다. 오마츠리가 되면 이런 행사들이 많이 보이죠? 예, 여름 축제에 대한 모습인데요. 제사 지내다를 마츠르라고 합니다. 네, 오늘은 백사십삼 강에서 결의족, 지킬수, 옛석, 제사제, 족수, 석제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다음 시간은 백사십사 강입니다. 화할화, 멜개, 기를육, 정할정, 화계, 육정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조금 조금씩 한자 수가 많아지는데요. 계속 나온 단어가 계속 나올 때도 있고 하니까 반복해서 계속 잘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